아! 안녕하세요, 조혜정입니다. 이번에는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생크림 케이크입니다. 설탕이 튀기지 않게 음, 계란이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. 밀가루를 이걸로다가 밑에서부터 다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틀에다가 삼분의 이 정도 이 뜨거워 됐습니다. <laughs> 이게 구워지는 동안 생크림 만들기 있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색소가 있지요. 한 방울. 짠! 아. <laughs>
아, 이. <laughs> 다 됐습니다.
이제 오븐에서 구운 이게 나왔는데요. 이거를 자를 겁니다. 아.
눌리면서 자르면 잘 잘리죠.
아.
또 빼서 어렵게 자르고.
했습니다. 아, 여기 생크림을 바를 겁니다. 팍! 식빵에 잼 바르듯이 팍! 이것도 예쁘지만 이 위에 요렇게 짠! 하하하. 아, 별론가? <laughs> 제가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걸 어떻게 잘라? 와! 짜자잔! 내가 만들었다니. 제가 만든 케이크 좀 드셔보세요. <laughs>